여러분, 제가 드디어 신혼집을 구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가전 보러 가요. 요즘 제가 롱스커트에 완전 빠졌거든요. 거의 처음인 것 같은데 롱스커트로 한번 코디해볼게요. 일단 상의는 이렇게 앞에 셔링이 들어간 후드 티셔츠를 입을 거거든요. 이게 후드를 썼을 때 이런 식으로 앞에 넥라인이 draping 되는 게 진짜 예쁘거든요. 좀 되게 힙한 티셔츠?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허리가 진짜 조그매 보여요. 완전 개미 허리 되는 느낌? 여기에는 스웨이드 스커트를 입어줄 겁니다. 이렇게 허리에 걸쳐서 입는 low-rise 스커트인데 반을 한번 접어줘야 돼요. 배꼽 아래로 확실하게 내려오게 입어줘야 핏이 삽니다. 리본도 묶어주고 저는 허리를 더 보여주고 싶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안쪽으로 티를 살짝 접어서 언밸런스하게 허리를 더 강조해서 입어줄게요. 이게 치마가 진짜 길어가지고 신발은 무조건 굽이 있는 걸로 신어줘야 되거든요. 아우터를 안 입을 거면 얘가 더 어울릴 것 같은데 제가 아우터를 이 색깔로 입을 거거든요. 신발이랑 깔맞춤해서도 예쁠 것 같아요. 가방은 이미 정해놨는데 색깔이 진짜 너무 똑같지 않아요? 저 진짜 이 가방이랑 이 스커트를 너무 같이 매치하고 싶어가지고 <laughs> 그리고 여기에는 이 곰돌이 키링 달아줄게요. 이렇게 귀엽죠? 만약에 아우터를 안 입으면 이런 느낌? 코트는 진짜 엄청 오버핏 코트거든요. 전체 착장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. 이렇게 모자도 쓸 수 있어요. <laughs> 간만에 너무 마음에 드는 룩이어가지고 꼭 영상 찍고 싶었어요. 그럼 저 오늘 상담 열심히 받고 올게요.